어떤 사람이 그랬죠. 우린 스스로의 특기를 만들며 그 특기로 행복을 발견한다고. 이게 무슨 뜻인지 누가 한 말인지 상관없어요. 어, 그냥 처음부터 하죠. 재밌게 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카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진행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삼성 이어폰을 리뷰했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레벨 에이에이인데 이게 벌써 조회수가 천삼백 회를 넘겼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리뷰할 거는 삼성에서 만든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격은 일단 칠만 원이고 저는 회원가라서 칠만 원입니다. 회원가가 아니신 분은 칠만 칠천 원을 주고 이제 이 보조 배터리를 사셔야 돼요. 아, 참고로 영수증은 제가 따로 사진을 찍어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는 막 이제 고객 번호, 뭐 전화번호 이런 거 적혀 있으니까는 따로 제가 이제 올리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리뷰할 상품입니다. 삼성에서 만든 만 이백 밀리암페어짜리 꽤 큰 거죠. 근데 이게 칠만 칠천 원입니다. 배터리팩. 자, 근데 여러분 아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왜 배터리들은 이렇게 항상 비싼 건가? 근데 비싸도 이런 삼성, 뭐 다른 뭐 예쁜 배터리, 뭐 마블에서 만든 거, 그런 건 왜 다 비싼 건가? 그거에 대해서 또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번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삼성 갤럭시 노트 사 살 때 같이 있었던 고속 충전기입니다. 이게 지금 인터넷 최저가로 아마 칠천구십 원 정도 할 거예요. 칠천구십 원 정도 하는데 이제 이 비용이 이 안으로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고속 충전이 아닌 거는 이게 이 부분이 아예 흰색인데, 어, 그거는 이제 인터넷 최저가로 삼천사십 원 정도 하죠. 이제 그 다른 비싼 이유가 있는데, 이 일단 브랜드 값, 이 삼성이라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그리고 또 그 뭐냐, 모양, 그 예쁜 거, 멋진 거, 그 마블 배터리 보면은 이제 캡틴 아메리카 방패 모양 그런 게 있어요. 뭐 아니면은 아이언맨 그 아크 원자로 모양 보조 배터리라던가, 그것 때문에 이제 디자인, 디자인이 좋아 보여서 비싼 이유도 있죠.
일단 이게 뒷면인데요. 어, 네, 다 영어입니다. <laughs> 아마 설명서 같은 거는 안에 있을지 모르잖아요? 저는 아직 이거 안 뜯어봐서 잘 모르겠네요. 한번 뜯어봅시다. 어, 일단 이거는 현대에서 그냥 사은품으로 준 보조 배터리입니다. 자, 일단은 이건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정도 되고요. 이거는 만 밀리, 만 이백 밀리암페어죠. 근데 당연히 이게 더 가치가 높죠. 하지만 이건 얇지만, 근데 그 이제 이거는 그 이거에 비해 조금 두껍긴 하지만 더 성능을 더 하죠. 그리고 그 이게 크기도 비슷해요. 거의 크기도 비슷한데 이제 요게 더 용량이 많고 좋다는 거, 그것 때문에 더 비싸죠. 이렇게 열어봤는데 이게 비닐 때문에 광이 납니다. 열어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충전하라고 뭐 짧은 선, 그 다음에 간단 사용 설명서. 네, 이게 끝이네요. 어, 요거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버튼 하나하고 그 다음에 불빛 나오는 곳 네 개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그 요거 충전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유에스비 타입 C가 아닌 이제 보통 막 한쪽 끼워야 되는 거, 막 여기 끼워야 되는데 막 헷갈려서 못하는 거 그거고요. 요거 충전하는 끼우는 거는 하나밖에 없네요. 뭐 그것도 괜찮죠. 그리고 이제 여기를 통해서 고속 충전이 된다는 거. 자, 이제 제가 다른 카메라 한번 넘어갈 건데요. 바로 이 카메라예요. 제가 왜 이 카메라로 넘어가느냐? 제가 지금 찍고 있는 휴대폰 이거 한번 시-, 성능 서-, 한번 시험해 볼 건데, 지금 배터리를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퍼센트고, 그리고 이 고속 충전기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 어, 뭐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설명서 한번 볼까요? 설명서. 자, 참고로 이게 끝인데요. 뒷부분은 뭐 보증서, 그 다음에 안전주의사항, 뭐 그게 끝인데, 자, 이렇게 지금 정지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간단 사용 설명서, 그 다음에 아, 각 부분이 이름, 유에스비 커넥터 연결재, 충전기 연결재, 상태 표시 등, 리셋, 배터리 잔량 확인 버튼. 아, 참고로 이제 또 그게 있죠. 그 버-, 이거 불빛이 얼마 들어오냐에 따라 그거 제품 사용법 한번 봅시다. 유에스비
케이블을 제품의 유에스비 커넥터 잭에 연결하는 다른 한쪽을 기기 외부 커넥터 연결잭에.
이건 다 아는 거죠. 충전 완료되면은 이제 제품과 기기를 분리.
어, 제품 구입한 후 처음 사용할 경우에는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하여 사용하세요. 흥, 난 안 그럴 건데. 제품과 유에스비 연결을 연-, 한 후 유에스비 충전 어댑터에 꽂고 유에스비 충전 어댑터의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으세요. 어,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또 충전이 다 됐는지 그거는 안 나오네요. 자, 정지해서 보셨죠? 정지 안 했다면 지금이라도 정지해서 잘 살펴보세요. 어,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카메라 한번 넘어갑니다. 화질 떨어지셔도, 화질이 떨어지더라도 잘 이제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 카메라 넘어가기 전에 요거 한번 까봐야겠는데, 아, 그, 먼저 거치대. 어, 이렇게 열었어요. 어, 이렇게 또 나왔어요. 어, 좋아요, 느낌. 마감도 잘 돼 있고. 이거 재질이 그 삼성 노트북 구 메탈 재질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좋네요. 한번 켜볼까요? 아, 이렇게 한 칸. 뭐, 그래도 괜찮아요. 어, 그래도 괜찮아요. 충전만 잘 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진짜 카메라 넘어갑니다. 어, 일단은 여기 휴대폰 갤럭시 노트 사 이렇게 잘 되는 거 하나 있, 어, 예. 잘 되는 거 하나 있고요. 여기 삼성 배터리. 자, 이거 한번 꽂아 봅시다. 네, 이렇게 잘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충전을 해봐야죠. 네, 일단 충전했고요. 오, 고속. 이 카메라 잘 보이려나? 어쨌든 스마트 고속 충전이라고 써있어요. 아, 이렇게 또 고속 충전이라고 써있네요. 일단 고속 충전 된다니까 좋은데요. 어, 이거는 만 이백, 만 이백에서 이거를 어디 보자. 계산기 들어간 다음에 만이백 나누기 사는 이천오백오십인데요. 이거 불빛 하나당 이천오백오십 정도라고 하면 보기 쉽네요. 자, 그러면은 다시 휴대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볼 건 다 봤습니다. 이제 최종 판결을 할 때입니다. 어, 일단은 저는 먼저 이거를 이제 지원받거나 뭐 그런 건 없고 순 칠만 원을 현금으로 제 돈 주고 샀기 때문에 냉정하게 판단할 겁니다. 아, 일단은 이 재질, 뭐 모양, 뭐 이렇게 휘어진 거, 뭐 심플한 거, 이런 건 다 좋아요. 근데 요거, 이거 꽂는 부분이 하나고 하나라서 이거 그 이제 나눠서 충전하는 거, 뭐 카메라하고 휴대폰을 같이 충전한다거나 뭐 그런 거면은 좋겠는데 아쉽게도 그런 거는 못하고요. 뭐 고속 충전 이런 거 좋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격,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것 때문에 조금, 네, 많이 그런데, 자, 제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어, 팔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가격하고 요거 만약에 하나 더 있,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카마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